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우리가 하늘의 소망을 갖게 됐다는 것입니다. 어, 이와 같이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이 믿음의 경주를 잘 싸우고 달리고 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 달리다가 하늘에서 어, 보상을 다 받게 되길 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주의 기록된 말씀을 어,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고 어, 제가 기도하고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만들고 나의 큰 길들을 돋우리니
보라, 이들은 먼 곳에서 오며 보라, 이들은 북쪽과 서쪽에서 오고 또 이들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오 하늘들이여 노래하라. 오 땅이여 기뻐하라. 오 산들이여 노-, 소리내어 노래하라. 주께서 자신의 백성을 위로하셨으며 자신의 고난받, 고난받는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리라.
아멘.
네, 말씀을 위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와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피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오늘 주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이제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오니 우리의 눈을 밝히셔서 주님의 뜻을 잘 깨닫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교회를 강하게 해주시고 또 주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주님 말씀을 높이시기 원합니다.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십삼 절에 나와 있는 자신의 백성을 위로하셨으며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 대환란, 대환란을 통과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예언의 말씀입니다. 아, 지금 아직 대환란은 오지 않았고 장차 이 땅에 대환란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성경은 미리 예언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 그 환란을 통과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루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 것을 보고 회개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받아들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일 절 말씀 보시면 다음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만들고 나의 큰 길들을 도두리니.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방에서 몰려올 수 있도록 모든 산을 길로 만드시고 큰 길들을 돋우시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자, 이 사건에 대해서 우리 다 같이 스가랴서 십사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다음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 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 날에 그분의 발이 예루살렘 앞 동쪽에 있는 올리브산 위에 서실 것이요 올리브산이 그것의 한가운데서 동쪽과 서쪽으로 갈라짐으로 심히 큰 골짜기가 생길 것이며 그 산의 반은 북쪽으로 그 산의 반은 남쪽으로 이동하리라. 네, 장차 미래에 일어날 사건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라는 말씀을 기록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앞 동쪽에 있는 올리브산 위로 내려오실 거라고 주님께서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때 올리브산이 둘로 갈라지게 될 것이고 중간에 심히 큰 골짜기가 생길 것이라고 하셨으며 갈라진 그 산의 반은 북쪽으로 이동하고 반은 남쪽으로 이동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주께서 온 땅을 다스리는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한 주만 계실 것이며 그분의 이름 하나만 있으리라.
그 온 땅은 변하여 게바에서부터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평야같이 될 것이며 또 그 땅이 들리고 그곳의 처소에 사람이 거주하되 베냐민 문에서부터 첫째 문이 있는 곳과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님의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즙들이 있는 곳까지 거주하리라.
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장차 재림을 하시면 그분이 온 땅을 다스리는 왕이 되실 것이라고 예언되어졌습니다. 그분이 이 세상을 통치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 그, 어, 그때에 온 땅이 변화하여 게바에서부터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평야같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산들이 평야처럼 된다라는 말씀인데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만들고 나의 큰 길들을 돋우리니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위해서 공중에 먼저 나타나실 것이고 대환란 뒤에 이 땅에 교회와 함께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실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예수님께로 모이고 그분을 메시아로 받아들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만들고 나의 큰 길들을 돋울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 산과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산이라고 말씀하실 때는 인간으로서 불가항력적인 것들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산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산을 만나면 길이 막혔기 때문에 당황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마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다음같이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바라보시며 이르시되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나 하나님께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니라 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앞에 산과 같은 장애물이 나타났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산을 길로 만드실 것입니다. 큰 길들을 돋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야 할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 다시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능이 내게 주어졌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침례를 주며
무엇이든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의 끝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라고 하십니까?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주님께서 우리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침례를 줄 것을 말씀하셨으며 무엇이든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길을 가야 하고 가는 사람들인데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우리 앞에 놓여진 모든 산을 길로 만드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이 절 말씀. 네, 여러분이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보라, 이것이 먼 곳에서 오며 보라, 이것이 북쪽과 서쪽에서 오고 또 이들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네, 이 말씀에서 주님께서 산을 길로 만드실 때 그 길로 오는 자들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들은 먼 곳에서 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은 오늘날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북쪽과 서쪽에서 온다 하시고 시님 땅에서 올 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시님은 가나안 지역에서 매우 먼 지역을 가리키는 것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중국을 가리킨다고 추측되어지는 땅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그들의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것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모든 산을 길로 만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다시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 예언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그때에 사람의 아들의 표적이 하늘에 나타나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지파들이 애곡하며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가지고 하늘의 구름들 가운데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자기 천사들을 보낼 터인데 그들이 그의 선택받은 자들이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함께 모으리라.
네, 이 말씀도 이 땅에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스가랴서 말씀에서 봤던 것처럼 예루살렘 앞에 있는 올리브산에 내려올 것이란, 내려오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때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예수님께로 모이게 될 것인데, 말씀을 보시면 삼십일 절에 천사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모으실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교회로서 우리 또한 공중에 나타나시는, 대환란 전에 공중에 나타나시는 예수님께로 모이는 날이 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에 의거하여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곧 주께서 오실 때까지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결코 잠자는 자들보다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여 올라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리라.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진리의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공중에서 주를 만나리라 라고 하십니다. 지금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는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바로 그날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다시 오시는 그 날을 소망하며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디도서 이 장 말씀을 다 같이 찾아보시겠습니다. 디도서 이 장. 성경은 우리의 소망이 이것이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심으로써 이끌어 주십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네, 십일 절, 십이 절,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
우리를 가르치시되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되는 것과 세상에 속한 정욕들을 우리가 거부하고 이 현 세상에서 맑은 정신을 가지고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며
아멘. 저 복된 소망과 위대하신 하나님 곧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느니라. 지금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기다리게 하신다라는 의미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이 있을 것인데 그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하여금 더욱더 바로 그 날을 소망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의 경주를 달리고 있습니다. 경주를 달릴 때 이 경주가 끝나는 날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날이 주님이 오시는 날입니다. 주님이 공중에 나타나시기 전에 우리가 죽는다면 그 죽음의 날이, 죽는 그날이 믿음의 경주를 끝마치고 주님께로 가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공중에 나타나시는 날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마치고 공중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이 오신 날을 소망하며 주의, 주님의 일을 넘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기서 우리는 주님이 모으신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은 사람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말을 듣고 우리에게로 오게 되는 것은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인 것입니다. 다 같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 백성에게 호감을 얻으니 주께서 구원받아야 할 자들을 날마다 교회에 더하시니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님이 하신다고 하십니다. 주께서, 주께서 우리에게 사람들을 보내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선교를 하게 하시는 분도 주 예수님이시고, 우리가 어떤 나라로 갔을 때 사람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시는 분도 주님이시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자리에 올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이제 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오 하늘들이여 노래하라. 오 땅이여 기뻐하라. 온, 오 산들이여 소리내어 노래하라. 주께서 자신의 백성을 위로하셨으며 자신의 고난받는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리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위로는 누구를 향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고난이 많은 민족입니다. 이들은 구약시대에서도 수많은 이방 민족들로부터 고난을 받았습니다. 신약시대에서도 유대인들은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히틀러에 의해서 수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했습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와 같은 곳에서 짐승보다 못한 취급을 당하고 가스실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또한 장차 오게 될 대환란 때에는 유대인들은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고난을 당하게 되고 학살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고난이 많은 민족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고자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있습니다. 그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이 일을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스가랴서 십이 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스가랴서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 스가랴서 십이 장 십 절 말씀 여러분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주민들 위에 은혜의 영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나 곧 자기들이 찌른 나를 바라보고 사람이 자기 외아들로 인해 애곡하듯 그로 인해 애곡하며 사람이 자기의 처음 난 자로 인해 쓰라리게 슬퍼하듯 그로 인해 쓰라리게 슬퍼하리라.
이 말씀에서 성경을 보시면 자기들이 찌른 나라고 말씀하시면서 자기들이 찌른 나를 바라볼 것이라고 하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분을 찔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자기들이 찌른 나를 바라볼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대환란 끝에 예수님이 공중으로부터 지상으로 내려오실 때 그분을 바라보는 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신들의 메시아시란 사실을 깨닫고 그들이 애곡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 위에 은혜의 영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믿도록 하시는 것도 주님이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본 바와 같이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에서 오 하늘들이여 노래하라, 오 땅이여 기뻐하라, 오 산들이여 소리내어 노래하라. 주께서 자신의 백성을 위로하셨으며 자신의 고난받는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라고 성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 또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들을 겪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 마음의 상처를 입기도 하고 아픔을 겪기도 하고 부당한 손실을 당하기도 하고 마음이 낙심하기도 합니다. 사탄의 시험이 극심할 때 우리의 마음은 어둡게 되고 또한 침체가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화평으로 우리를 위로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이 일들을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화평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나 기운을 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 가운데 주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주님의 화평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심으로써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기를 기운을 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다 같이 고린도 후서 일 장 삼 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그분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요 긍휼의 아버지시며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 절 말씀은 여러분들께서 읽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시작.
그분께서 우리가 모든 환난을 당할 때 우리를 위로하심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위로받을 때 얻는 위로에 힘입어 우리가 어떤 고난 중에 있는 자들도 위로할 수 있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가 환난 당할 때 위로하시는 분이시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얻는 위로의 힘을 얻어서 다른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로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 안에 넘치는 것 같이 그렇게 우리의 안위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은 그리스도의 고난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이미 겪으셨던 고난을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위안도 넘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고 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위로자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또한 굳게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겠습니다.